지금 2호선 1단계 공사 추진 현황 및 향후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현재 지금 공정률이 1단계 77%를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1단계 공정 계획은 토목 공사가 내년 6월까지 마무리가 됩니다. 그리고 신호라든지 종합 전기, 신호통신, 건축공사 등 26년 말 개통 예정으로 지금 추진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그럼 이 상태에서 어느 과정이 들어갑니까? 여기는 언제 됩니까? 여기 기준으로 보면 여기 기준.
여기는 한 25년, 빠르면 한 9월?
여기서 단장님 이쪽에서 지시하시는 시선이 이쪽으로.
되게 크네요. 이렇게 높지 않을까요?